감추인 만나 130화 재단 우주의 중심. Now we go on from, 이제 우리는 안뜰의 uh, 안쪽 the center, 문으로부터 thing, 중심, 중심적인 것으로 계속하겠습니다. Either 그것은 재단입니다. 동쪽으로부터 여러분이 들어오면 두 겹의 문들을 거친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남쪽으로부터 들어오거나 북쪽으로 들어와서 확실히 더욱더, 더욱더 들어온다면 심지어 여러분이 무턱대고 간다고 해도 어디에 이르게 됩니까? 재단에 이르게 됩니다. 예외란 없습니다. 여러분은 재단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이 눈을 감고 간다고 he 해도 he 여러분은 alter. 재단에 이를 것입니다. Now, say, 이제 저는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우리에게 인상을 주기 위해 두 가지만 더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전부 몇 개의 문들이 있는지 알고 together, 계십니까? Six 전부 여섯 개의 문이 있습니다. 개. 여섯 개의 문이 몇 개씩 무리를 이룹니까? 두 무리입니다 각각 문이 3 개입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6 안에 3이 있습니다 3은 부활 안에 계시는 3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은 항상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볼수 있는 것은 여섯 개의 문이 사람과 연합되신 3일 하나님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3이 6과 연합되었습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이것이 여러분에게 분명하십니까? 그러므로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과 연합하신 것입니다. 좋습니다. 형제님들, 우리는 모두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 사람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지금은 부활 안에 계십니다. 우리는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저는 말씀드립니다. 뒤돌아가거나 방향을 바꾸거나 하지 않는다면 갈 곳이 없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곧바로 간다면 여러분은 중심에 이를 것입니다. 중심은 곧 재단입니다. 여러분이 깨달아야 할 것은 이 중심, 이 재단이 안뜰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이 성전부지 전체의 중심인 것입니다. 그렇죠? 아시겠습니까? 재단이 도면의 중심이며, 그 군의 중심입니다. 어떤 각도에서 측량하든지, 어느 구석에서 측량하든지, 어느 면에서 측량하든지, 재단이 중심입니다. 이제 저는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온 우주 안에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에 관한 한 땅이 중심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땅은 우주의 중심입니다. 그러므로 땅이 중심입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은 팔레스타인, 좋은 땅, 가나안을 아셔야 합니다. 그것은 사람이 거주하는 땅의 중심입니다. 세 가지 주요 대륙들을 연결하는 중심입니다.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를 연결하는 중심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좋은 땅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 단지가 예루살렘의 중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단이 이 단지의 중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제단은 온 우주의 궁극적인 중심입니다. 여러분, 제 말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제단은 우주의 중심이고, 좋은 땅은 땅의 중심이고, 예루살렘은 좋은 땅의 중심이며, 성전단지는 예루살렘의 중심이고, 이제 제단은 성전단지의 중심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온 우주의 중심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주의 중심인 십자가, 재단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모든 피조물의 모든 것을 포함한 죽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것은 단 하나의 개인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포함한 죽음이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도 거기서 죽으셨습니다. 사람도 거기서 죽었습니다. 모든 피조물도 거기서 죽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으로서 여러분이 어느 문을 지나왔든지 관계없이 여러분은 재단에 이르게 됩니다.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으로부터 사람을 만나기 위해 나오십니다. 확실히 그분도 재단에 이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단은 온 우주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의 집회 장소입니다. 그것은 사람과 하나님의 집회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거처로부터 나오십니다. 제 말은 하나님께서 그곳으로부터 나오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십자가로 가셔서 거기서 죽으셨습니다. 첫째로 그분은 자신의 거처로부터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베들레헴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분은 어린아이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33년 반 동안 머무셨습니다. 결국 그분은 어디로 가셨습니까? 첫 번째로 그분은 십자가로 가셨고 재단으로 가셨습니다. 의심할 것 없이 역사에 의하면 우리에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거처로부터 분명히 나오셔서 십자가 위에 죽으러 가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께서 그곳에서 죽으시는 동안 그것은 그분 자신만이 아니었습니다. 왜입니까? 그분께서 사람을 그분 위에 입으셨기 때문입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그분은 사람을 그분 위에 입으셨습니다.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사람도 거기에 놓여졌습니다. 사람도 거기에 놓여졌습니다. 사람도, 거기에 놓여졌습니다. 사람도 십자가에 간 것입니다. 할렐루야. God n man, met t o g 하나님과 사람은 죽음의 길에서 십자가로 가서 함께 만났습니다. 여러분, 제 말을 이해하시겠습니까? 그것은 놀라운 만남이었습니다. 십자가 위에 죽음 안에서 하나님과 사람의 만남이었습니다. 그 뿐만 아니라, 들어보십시오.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하나님의 연합에 대해 말하고 또 말하고 아주 많이 말합니다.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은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연합되신 것은 베들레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연합되신 것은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베들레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당시의 베들레헴에서 하나님은 사람 안으로 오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람과의 연합은 그곳 베들레헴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하나님과 연합된 것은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십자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부활로 완성되었습니다. 죽음과 부활에 의해서 우리 사람은 모두 하나님과 연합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육체 대심에 의해서 하나님은 우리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죽음과 부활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것이 에스겔의 이상의 특징들입니다.